안녕하세요. 노표정. 오늘은 복수선 할 수 있는 한번 그 가든을 자연기를 푼, 제가 이거 자연기를 풀면 너무 샀기 때문에 자연기를 풀었더니 마그마 큐브가 저를 다 오네요. 제 공격을 제가 당해지 당해서 한번 먼저 저 다시 하죠. 헛? 그만 좀 나와라 가죽아. 아, 진짜 진짜 가죽이 나오면은 진짜 사, 이상한 거죠 제가. 하, 자, 다음으로는 악마 열매 가지 말고요. 자, 무기. 핵. 약한 무기인 줄 알았더니 핵. 진짜 나무 세트. 똥 세트냐? 아, 똥 세트냐? 똥 세트냐고. 열매까지 똥이면 진짜 다시 뽑죠. 열매까지 똥이 나오기만 해봐. 나이스. 그럼 이거 진짜 근데 이게 사기인 게 다 제가 고칠 수가 없어 이걸. 근데 다시 하-, 님들이 위해 제 아홉, 아오키지 잠깐만요. 네, 잠깐만 잠시만 잠깐 보고 좀 했습니다. 그냥 여기서 타죠. 그래. 어, 잠깐만 내가 몬스터를 안 뽑았구나. 어? 내가 원하던 게 나왔군. 척. 아, 샤프. 아, 아이스 페이커. 자, 어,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싸웁시다. 레이즈라. 사용하겠죠. 갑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. 야. 와, 어이스, 아이스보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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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보르. 한명 가졌다. 어디서 타다, 타다다, 타다. 아이스 에이지. 대잔뜻, 대잔뜻. 아이스볼 파티전. 아이스볼, 어, 어. 역시. 음. 자, 미션 실패.
네, 안녕하세요. 루피의 적입니다. 오늘 할 건 알죠? 자, 전 매일 악마 열매 마지막 보죠. 잠깐, 아하! 아, 진짜. 내 미래를 봤더니 아까 전에 가죽이 나왔고 가죽 때문에 죽었어. 어떻게 잔인하게 죽진 않았지만 몸이 갈기갈기 찢어진 느낌이었지. 그건 아까 내 미래였을 거다. 내 미래, 그, 내 미래는 분명 가죽이 나왔는데 무익, 분명 그땐 어, 빙빙 열매가 나왔지. 간다. 진짜 이상하네. 똑같이 나오는데 아예? 아하, 이거 진짜 사기 사기죠. 근데 여기선 중력 중력을 쓸 수가 없을 텐데. 이거밖에 못 쓰는데. 떨어뜨려서 죽여야겠다. 자, 막 복수전 가나요? 아, 복수전. 떨어뜨려도 아웃이니까 어차피 복, 제가 유리하죠. 떨어뜨려. 그 대신 얘가 초인기라는 점. 얘가 초인기라서 힘들겠네요. 자, 갑시다. 부릉 부릉 빠빠빠빠. 가자. 음, 뭔가, 음, 어? 잠깐만. 자, 갑시다. 어차피 제가 이겼습니다. 이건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넷, 열다, 열여, 아, 됐다. 중력 강화! 떨어지겠죠? 중력 강화! 중력 강화! 중력 강화! 중력 강화! 중력 강화! 이 중력 강화 진짜 사기다. 아! <laughs>